안녕하세요. 세상만사 변호사 일지, 너도 변호사냐 나도 변호사다. 오늘은 판사님 판사님 지귀연 판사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귀연 판사님은 현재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죄 심리를 하고 계시고, 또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 영장 판사로서 판결을 내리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 모두가 잘 알고 계신 판사님이십니다. 우리 판사님 판사님 지귀연 판사님께서 최근 룸살롱에 갔다, 사진만 찍고 나왔다, 이런 발언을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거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믿, 믿을 수도 없는 내용이고, 일반 국민들도 룸살롱에 다, 갔다 왔다는 거가 떳떳한 행동이 아닌데, 하물며 공직에 계신 판사님으로서 어, 인망과 그 인품과 또 국민의 어떤 그 옳고 그름을 가려주는, 그리고 어, 법을, 그 복잡한 법을 해석을 해서 구체적인 사안에 적용을 해서 어떤 기준점을 마련해주는 그런 판단을 하는 별정직 공무원으로서 이런 행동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첫째는 사과를 해야 될 것이고, 둘째는 재판부에서 내려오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판사님들을 많이 만납니다. 재판을 하면서 법정에서 계속 판사님들을 만나게 되는데, 겸손하시고 사건을 파악하고 계신 판사님들의 판단은 승복을 하게 됩니다. 마음속으로 승복하게 됩니다. 첫째는 사건을 잘 파악하고 계신 판사님, 내용을 잘 알고 계시고 질문을 적재적소에 하시고 이야기를 말씀을 드려도 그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잘 파악하고 계신 판사님의 판단은 우리가 승복을 하게 되고, 또한 겸손하신, 음? 자기가 어, 자신이 어, 법적 지식을 많이 알고 있다고 당사자가 나와서 한참 얘기하는데 법 지식을 모른다고 구박을 하거나, 이런 판사님들의 판단은 우리가 승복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법치주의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실질적으로는 판사님들의 그 옳고 그름을 가르는 그 현실적으로 구현이 되기 때문에 법치주의에서 판사님의 역할은 상당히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존중하고 그런 존중하에서 재판이 이루어지고, 아무리 법적인 판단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국민의 마음, 변호사의 마음은 법적인 걸 떠날 수, 떠나서 그 인품을 보기 때문에 또 그런, 어, 변호사 판사님의 그 행동, 존중 이런 걸 보기 때문에 지귀연 판사님의 이런 행동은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예, 과감하게 법복을 벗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그 세무서장님이셨는데 뇌물죄를 받았네 안 받았네 이걸 가지고 재판을 하게 되었고, 저는 세무서장님을 위해서 뇌물이 아니기 때문에 무죄 주장을 했는데 재판부가 이 년 동안에 걸친 재판에서 굉장히 그 겸손하시면서도 사건을 정확히 알고 또 피고인든 검사든 증인이든 변호인이든 이야기 하나하나를 경청하시고 이렇게 이 년 동안 걸친 재판 끝에 유죄 판결을 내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승복이 됐기 때문에 우리 의뢰인분에게 항소하지 말자, 이 판결은 우리가 승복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어, 의뢰인께서는 억울하다고 하시면서 대형 로펌을 의뢰해서 항소를 해가지고 이 심까지 올라갔지만 나중에 결과를 확인해 본 바 마찬가지로 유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 법치주의하에서 판결을 하시는 판사님의 어떤 그 인품과 존중, 우리 사회가, 어, 판사님들의 어떤 그 존중하고 이 법치주의를 구현하시는 이런, 음, 상황이기 때문에 대통령도, 전직 대통령도, 고관 대작도, 일반 국민도 모든 사람들이 판사님의 판단에 승복을 하고 존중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판사님들은, 어, 일반 국민보다는 고도의 그런 인품과 도덕성을 요구하는 것은 당연하고, 더군다나 일반인들도 룸사롱에 갔다 하면, 어, 떳떳하지 않은 행동인데 그런 행동을 하셨다고 하는 것은 국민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고, 따라서 과감하게 사과를 하시고 법복을 벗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세상만사 김흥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